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승리하신 소감.
일단 상대가 상대인 만큼 진짜 힘들었고, 진짜 저도 여기 지금 허벅지 보시면 진짜 저도 진짜 상대 선수도 진짜 고생 많으셨고, 저도 그만큼 값했다고 생각하고, 오늘 기분 너무 좋습니다.
그 경기 시작할 때 어저께 약간 계체량 때 약간 신경전이 좀 있었잖아요.
<laughs> 솔직히 3라운드 끝나고 딱 연장전 갔을 때 그 어제 생각이 딱 떨어오면서 제가 막 도발을 했잖아요.
어. 네.
그게 약간 제 내면에서 또 욱 해가지고 어제 생각이 막 나면서 그렇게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.
음.
근데 끝나고 또 이재진 선수가 먼저 인사해 주셔가지고 전 진짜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.
음.
정말 다음에 같이 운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laughs> 경기 내내 좀 도발도 좀 했어요. 괜찮은데?
예, 잘 안
말했는데. 음.
풀리다 보니까 제가 약간 이렇게 가드 내리고 허점을 보여주면서 상대도 그렇게 만들려고 좀 그랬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작전.
네, 제가 안 풀리니까 저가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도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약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승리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, 오늘?
이번에 승리는 약간 집념?
음. 어.
집념이라고 솔직히 저는 졌다고 약간 생각하고 있었는데 연장전 딱 가는 순간 아, 남들이 보기에는 비등비등했구나 생각하고 아, 여기서 진짜 내 모든 걸 다 보여줘야겠다.
음. 음. 음.
진짜 힘들었는데 끝까지 정신력으로 버텨봤습니다.
음. 지치게 했어요. 막판에 이재진 선수가 지친 모습이 좀 들었는데 어떻게 좀 작전을 좀 썼어요? 좀 지치게 일부러?
작전은 안 썼는데 제가 체력 운동을 좀 많이 보완하긴 했는데 딱 연장전 들어갔을 때 이재진 선수가 굉장히 지쳐 보이시더라고요.
네. 음. 음.
그래서 제가 도발을 거기다 하면서 아, 해보자 해보자 막 하고 제가 또 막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치더라고요.
음.
<laughs> 역으로 또 얻어맞다가 그래서 생각 없이 그렇게 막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.
제가 너무 생각이 없.
음. 그래도 어저께 좀 약간은 좀 심하게 도발을 했지만 진짜 계속 이제 좀 패배가 좀 많았는데 이제 승리하셨잖아요.
네.
네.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새로운 마음을 좀 가지실 것 같은데.
네, 아까 승리 딱 했을 때 진짜 좀 울컥했고 진짜 값진 승리라고 생각해가지고 진짜 울컥했고 다음에 또 이 기세로 계속해서 이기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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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잠시만.
잠깐 <laughs> 장난이고요. 예. 그리고 진짜 계획이 좀 이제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이번에.
저는 이제 앞으로 계속 오늘을 발판 삼아서 오늘 또 단점은 보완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너무 많이 부족한 것 같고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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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고 닦아서 더 완벽하게 승리하고 그런 레벨이 될 수 있을 때까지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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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무엇보다도 구태원 선수 경기는 좀 기대되는 그런 경기니까.
아,
화끈하다는 거 어쨌든 보장을 하잖아요, 항상. <laughs> 그거 계속 이어나가셨으면.
네, 그런 말 들으면 저는 굉장히 뿌듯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오늘 경기 승리하시니까 즐기시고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또 뵐게요.
네.
<laughs> 빨리 찌르러 가세요, 빨리. <laughs>